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지금 풍량탑을 오르고 있는데 새로운 이벤트가 떴네요. 도레미양 폭탄, 프로페셔널 베이비, 가까이 가면 울트라 잠투정으로 격파. 일단 딱 봐도 흰적 같죠? 뜬 적일 리는 없고. 음, 고양이 베이커리를 준다고 하네요. 반드시 천사와 좀비, 에일리언을 저주한다. 이런 것들은 보통 꼭 나중에 필요한 그런 스테이지를 만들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꼭 얻어야 되는 캐릭터고, 일단 구경을 해보도록 하죠. 첫 심부름 스테이지는 초극난도 하나죠. 어, speedrun deck으로 간단하게 일단 인사를 해보죠. 물음표는 다섯 개 정도, 그 중에 하나는 베이비일 테니까 이름이 뭐야? 프로포셔널 베이비야? 음, 이런 애가 나오면 항상 요격을 하고 싶어져요. 근데 이게 초극난도기 때문에 요격이 안 되겠죠, 당연히. 음, 그렇기 때문에 일단 참도록 하겠습니다. 어, 뭔가 나왔네요. 알파카? 앞에서 밀고 뒤에서 받치고 뭐 이런 스테이지인가? 자, 아이고, 본능적으로 써버렸는데 요격이 되네? 얘는 배열이 별로 안 세군요. 아이고, 배를 왜 쩌니? 또 뭐가 나올지 모르는데. 이 본능이 아주 무섭습니다. 마믹의 본능을 깨워버렸어. 본능작 하지 말라고 했지. 어, 근데 이 알파카가 상당히 약하군요. 아니, 벽에 한 번에 안 죽는다고? 돈을 모으게 해주나요? 설마? 이건 요격 가능한 줄 아니까 요격하고. 에이, 그렇게 난이도를 쉽게 했을 리가 없지. 이게 보통 초극난도 정도 되면은 초반에 기습해서 돈 모을 시간 없게 만들고, 그리고 돈 벌 캐릭, 자, 죽여가지고 돈 벌 캐릭터 없게 만들고 막 이런 식으로 난이도 조절하잖아요. 근데 그냥이라고? 초반에 도령을 준다고? 그냥 도령을 그냥 주네요. 야, 만렙 찍었어. 더 설마 이때 와가지고 페이크 쓰진 않겠지. 아이고야. 라인이 좀, 음, 뭐, 모로도 밀면 되죠, 뭐. 뭐든 밀면 되잖아. 야, 요격. 오케이. 자, 얘는 어떻게 정리를 할까요? 일단 흑탄양이 나가가지고 좀 맞아주면서 공, 공업도 좀 시켜놓고 예열을 좀 해놓죠.
아, 거의 격, 격투 스테이지인데 일 대일 좋고요. 역시 알파카를 이기지 못하는 건 배율이 그렇게 높진 않지만 울슈레 하나로 이기기엔 자기 속성에 맞지도 않고 좀 무리가 있는 듯 싶군요. 아, 공업됐다. 야, 이제 다 나가자. 아이고, 돈이 없네. 음, 제가 밀어버리네. 게다가 돈 더블 찬스 있지 않나? 야, 분위기 봐서 더블 찬스를 노려보자 우리. 더블 찬스는 없을 듯 싶어요. 지금 봤더니. 어? 살아났다. 이거 죽이면 무조건 더블 찬스인데 다 죽었어 우리 편이. 오, 이렇게 깔끔하게 다 죽을 수도 있구나. 나 얘 유닛이 없는데 이제. 어우, 일단 튀어나온 놈 요격 잘 됐고. 아, 얘가 트롤이네. 가가지고 뿌 하면은 멈추기가 아니라 느리게네? 공격은 할 수 있네? 오면 공격할 거 아니야. 뿌. 어우, 입냄새 어디까지 퍼지는 거야? 뭐지? 지금 얘 잡몹들만 없으면은 강무가 계속 때려지는 거 같은데 내가 잘못 본 거죠? 히트 백? 안 되네? 얘 강무한테는 히트 백이 되는데 얘한테는 안, 얘는 안 되네요. 얼마야 데미지가? 오만 육천에서 쏘세요. 이만 팔천. 데미지가 이만 팔천이네요. 한 방에. 사거리 엄청 길고 느리게. 강무한테 두 방 맞아서 팔십칠 퍼센트면은 음, 하나당 육 퍼센트. 어, 몇 대를 때려야지? 어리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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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열 대? 스무 대? 열다섯 대 정도 때리면 되겠네요. 대충. 강무가 열다섯 대면 엄청 세잖아. 자, 일단 그냥 복사할 필요 없을 것 같고 덱을 짜보죠. 초반에 돈을 주니까 일단 롱넥 냥 콤보는 필요 없어 보이죠? 어우, 이거 흰적대왕 많다. 일단 강무가 킬러인 것 같아요. 딜 센 놈으로 히트 백 시켜가지고 잠깐 느리게 무시로 통과할 수 있나? 왜 그런 게 궁금하지? 느리게 무시, 위성, 거북카, 바캉스, 아누비스. 아누비스 느리게 무시도 있어? 아, 완전 갓캐네. 근데 좀 맞고 느리게 무시면 맞고 버텨야 되는데 맞고 버틸 인재는 없네요. 얘는 속공형 체력 별로 없고 얘는 탱커긴 한데 히트 백이 너무 많아서 공격 맞고 뒤로 밀리겠죠?
그럼 안 되고, 느리게 무시는 없던 일로 할게요. 어떤 작전이 좋을까? 일단 강무는 잘 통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잡몹만 없으면은 강무로 싹 죽일 수 있어. 그쵸? 확인됐으니까 흰적이란 말이야. 어, 이거 라인업 괜찮은데? 이거 뭐 하려고 만들어 놓은 덱이지? 어쨌든 라인업 괜찮은데 이 덱으로, 아 근데 극타마가, 잠깐 잠깐만요. 기가 막힌 생각이 났어요. 기가 막히다. 아, 저번에 댓글 보다가 고대 사이클론 잡은 얘기가 갑자기 생각나서, 고양이 대박사로 맨 처음엔 잡았잖아요. 그 다음에 본능 뭐 이런 거 깨우는 게 대세다 이런 얘기 할 때, 그 다음에 대세를 알고 봤더니 레어 중에 이렇게 로데오 본능 깨워가지고 잡는 게 그 고대 사이클론 잡는데 정석이다 이렇게 했었는데, 이것도 똑같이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 안 드시나요? 당겨서 공따 시켜. 그리고 미친듯이 패는 거야 그냥. 그럼 될 것 같은데? 그냥 콤보 좀 보자 일단. 느리게. 아, 느리게가 아니죠. 공따죠, 공따. 음, 양콤보 좋은 거 넣고 공따 중이면 되죠? 소소 둘이든지. 그래서 공따 시켰어. 그리고 패. 죽도록 패. 그러면 되겠죠? 그리고 초반에 막아줄 애가 필요하죠. 초반에 천사가 튀어나오잖아. 음, 요격하면 되나? 아, 그거 쿨이 너무 길어. 저 아무거나 막아도 될 것 같은데 천사니까 일단 라면의 길로 막죠. 그리고 여기 있네. 얘로 막으면 되겠다. 음, 얘가 공격하면 썰겠지? 아, 얘 좀 불안한가? 아니, 디피에스 높아서 앞에 막아주면 공격하는 거야. 뭐 아무나 공격하면 되지. 혹시 불안할 수 있으니까 을슈레 중에 어, 중책을 맡길 친구가 누구 없나? 몸빵 테스트나 할까요? 야, 요벤스 나가봐. 걔도 천사잖아. 천둥포로 멈추고 느리게. 오케이. 가자.
그리고 중간중간에 잡몹들이 나와서 딱 붙으면은 딜이 안 박힐 수가 있는데 그건 어떡하지? 원범으로 빨리빨리 제거를 해줘야겠죠 뭐. 아, 역시 천사 몸빵이니까 얘한테는 안 죽겠지. 죽여야 되니까 유벤스가 나가죠. 그리고 설마 죽진 않겠지? 배를 잽시다. 설마 유벤스가 천사한테 맞아 죽을 일은 절대 없고 얘한테 맞아 죽는 건데 그렇게 세지 않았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어, 얘랑 같이 때리네? 아니구나, 아니구나. 그, 얘 라면의 길에 막혀가지고 가까이 못 오고 있었나봐요. 왜 공따가 되지? 기분 나쁘게. 또 공따가 되네. 공따 너 몇 프로니? 자, 일단 배를 째야죠. 본능적으로 유벤스 하나 또 뽑을 뻔했어. 음... 어... 자, 가봅시다. 근데 잠깐. 인식사거리가 짧긴 한 것 같은데 박사보다 짧은가? 그거는 생각을 안 해봤네? 아, 기가 막힌 생각이다 그러고 일단 들어왔는데 어, 저만의 착각이었을 확률이 있네요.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대박사 못 때리면 어떡할 거야. 아, 멈추면 돼. 천둥포 있잖아. 붙어서 멈 때리고 꺼내고 그럼 되겠죠? 아, 발이 너무 느린데? 미리, 미리 뽑아야 되나? 미리 뽑는 건 트롤일 수 있기 때문에. 어이구야, 졌어? 세구나. 되게 호구인 줄 알았는데. 웃고 즐기다가 깜짝 놀라가지고 성이 터질 뻔했죠? 호구가 아니었어요, 알파카. 야, 이런 게 미래편에서 나오죠? 이렇게 센 놈이. 야, 그럼 당할 수가 있나. 어, 살아남았어? 졌어? 어, 바닥에다가, 바닥에다가 찜질해 주시면 안 되고요. 야, 다음 유벤스 준비가 안 됐어. 큰일 났네. 아, 여기 고기 있다. 큰일 안 났고요. 야, 유벤스 나왔다. 어우, 깜짝이야. 야, 네가 죽였냐? 어, 어이가 없고요. 아, 어이가 없네. 네가 영웅이 될 수야. 얘도 천사대왕인가 혹시? 얘 아니죠. 꼬맹이가 천사대왕이죠. 자, 이제 정신 바짝 차리고 아이고야, 모기가 날 무네. 정신 바짝 차리고. 아, 요벤스 좋네. 잡몹 딱 제거해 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안 되겠다. 아니구나, 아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게 느리게잖아. 멈추기가 아니잖아. 잡몹 딱 제거했고. 어우, 딜까지? 어, 더 좋아, 좋아. 아, 잡몹 또 나오네. 잡몹 또 나오네. 야, 요벤스, 이거 둘은 네가 처리해줘야겠다. 어, 처리가 안 됐어. 어떡하죠? 야, 네가 좀 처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 박사님! 아! 어? 히트백이 되네? 뭐지? 그리고 다 가까이 못 오게 이렇게 해주면 되지 뭐. 어, 잠깐, 이거 멀리 떨어지면은 공따 안 되는데? 근데 공 따고 자시고 그냥 무한 히트백이네? 그 미친 고우키랑 막 있어가지고. 아! 히트백 실패. 박사가 죽었는데요? 어우야. 달타냥 살아있나? 어, 히트백 안 됐다. 살아있나? 아이고야, 크로스 카운터. 이게 이 게임 재밌게 하네, 이 친구들. 오케이, 이번엔 내가 빨랐고 대포 준비돼 있고. 와, 이거 겁나 세네? 잠깐만요. 어디다 쏜 거예요? 어, 일단 일단 잡았어요. 대박사가 초반엔 활약했던 것 같은데 대박사 활약이고 자시고 당겨놓고 그냥 뚜, 뚜까 패면 되는데? 아, 오늘의 일 등 공신은 유벤스 각인데? 야, 여기서 버틸 수 있는 애가 유벤스밖에 없다 지금. 어, 히트백 시켰고. 아이고야, 갑자기 무슨 캣워크 하는 분위기가 돼버렸어요. 때리지도 못하네. 발이 너무 느려서. 유벤스 일 등 공신. 근데 유벤스도 이게 검은 놈한테 맞고 오래 살 것 같진 않은데. 우리 근데 우리 고기 있잖아. 뭐가. 야, 유벤스 쿨 빠른 거 보소? 이 판은 그냥 이 이도, 이속도, 이속을 이용해서 당겨놓고 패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미친 말도 안 되는 애들 다 꺼내가지고 지금 흠씬 두들겨 팼는데 이렇게 팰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고요. 인간적으로. 그건 좀 오반 것 같고 조금만 패면 될 것 같아요. 강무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강무 타이밍도 딱딱 맞더구만.
아닌가? 지금 거의 다 도착해서 때렸으니까 좀 센 애는 그래도 좀 있어야 되나? 하여튼 사이클론을, 고대 사이클론을 생각했는데 히트백이 많아가지고 그렇게는 안 됐어요. 그럼 요술사로 멈춰야 되나? 아, 그것도 멈-, 어차피 히트백 돼버리는데. 그럼 딜로 찍는 수밖에 없네. 어차피 당겨서 딜로 찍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럼 강모 하나로 될까요? 다른 애들 딜이 더 있어야지 걔가 오기 전에 잡을 것 같은데. 어, 뭐 내가 걱정할 일은 아니고요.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기회가 있으면 다시 한번 해보죠. 어쨌든 기가 막힌 생각이라고 생각했는데 기가 막힌 생각하고 전혀 관계없이 게임은 그냥 딜로 찍어 눌러버렸습니다. 안 주네? 어, 안 주니까 음, 안 줘요. 한 번 더 하죠. 궁금했던 게 강모 혼자서 되느냐거든요. 강모 혼자서 되는지 한 번 더 해보지 뭐. 이번엔 속업 쓰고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블루 아이즈 뭐 이런 극초댐 이런 거 없는 사람도 <clears throat> 게임을 할 수 있게 만들었겠죠. 당연히 보너스인데. 그래서 공따 시켜놓고 강모로 패는 거지. 잠깐, 공따 시킬 필요가 있나? 강모한테 맞으면 히트백 되잖아. 흑탄형한테 맞으면 히트백 안 돼도. 아니, 잘 모르겠네. 일단 하던 대로 공따 시켜놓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공따 시키고 패고 또 강모가 날아가서 또 패고 또 패고 또 패면은 빨려 들어가서 죽겠죠. 뭐 그건 거의 확실할 것 같고요. 음, 이번엔 공업이 됐네? 뭐지? 아, 거기다 때리면 안 되고요. 아까처럼 얘가 무찌를 수 있을 것인가? 어, 비슷하고요, 결론은. 어? 대포를 쏴버렸네? 아니요, 유벤스가 여기서 앞에서 오래 버티죠. 아, 대포 찰 때까지만 버텨줘. 내가 잘못해서 쐈어. 음, 잡몹은 다 잡아줘야 되는데 유벤스가? 죽었네? 아까도 잡몹을 못 잡았죠? 그럼 붙자마자 유벤스가 잡몹 잡아주고 쏘고. 야, 잠깐만. 에라 모르겠다. 잠깐.
뭐 강무랑 보조딜러 하나 정도만 있으면 그냥 되나봐요. 아, 이게 지금 흑타마 때문에 판단이 잘 안 서네. 강무 혼자서 되는 것 같은데? 잘은 모르겠지만 강무 혼자서 충분한 듯. 아이고, 빨려 들어가서 다 되졌네. 한 대 맞고 죽지도 않네? 잠깐, 얘는 가만히 있고 얘가 와가지고 맞아주는데요? 강무랑 일 대일로 싸우면 강무가 이기는 거 아니야? 뭐하는 놈이야? 아, 저 성 맞는다 지금. 잠깐, 성이 맞으면 안 되잖아. 성 맞고 죽어요. 뭐하세요? 빨리 죽여, 뭐해? 야, 성 사만 구천 남았어. 장난해? 흑탄양 공업됐으면 때리겠죠? 어우, 야, 못 깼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첫 판은 깼는데 강무로 강무 혼자서 되는지 테스트한다고 개뻘짓 하다가 개뻘로 들어갈 뻔했죠? 그야말로 개뻘짓. 어, 뭐 되는지 안 되는지 정확하진 않은데 되는 것 같아요. 안 되면 보조 딜러 하나 정도? 그럼 오기 전에 충분히 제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강무랑 일 대일로 싸우면 강무가 이기는 것 같아요. 타이밍이 딱 맞아. 기분 탓일 수 있는데 타이밍이 아주 딱 맞는 것 같아요. 아이고, 이거 성부실 때 내보낼걸. 어, 잘했다. 내 타이밍을 알고 있었지. 죽을 때쯤 돼서 내보낸 거예요. 알고 있었어요. 전혀 아니었고 사실은. 음, 오늘의 일 등 공신은 유벤스다. 강무인가? 자, 어쨌든 되게 쉽네요. 고양이 베이커리 획득하셨고 레어 캐릭터에 이거 아마 주-, 분명히 중요한 역할을 할 거예요. 지금 새로 얻은 애들 중에 바캉스, 뭐 현대고양이, 메가고양이, 양갈래는 모르겠고 jellyfish 특히 블랙쿠마 다 한 가닥씩 했거든요. 얘도 워낙 특이한 옵션이기 때문에 저주, 어, 분명히 고양이 부메랑 생긴 게 좀 이상해졌는데 분명히 한 가닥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고, 이게 나 그것까지 깨우려는 건 아니고. 천의 좀 고대의 저주. 야, 내가 고대의 저주 캐릭터 처음인가 그럼? 찾아보자. 검색해서 고대의 저주가 없는데?
아, 여기 있다. 어, 하나밖에 없네. 대박이네. 근데 잠깐, 이게 원, 원거리잖아. 그럼 공격 못하는 거 아니야? 여러 명 나가면 공격하겠지. 어, 신규 냥콤보가 있네? 뭐가 있어요? 없는데? 아, 뉴, 뉴가 없, 뉴가 없다고? 어, 없을 수 있죠. 뻘짓이었고. 음, 음, 초기 레벨 돈 왕창 뽑아서 뭐 이렇게 필요할 것 같진 않은데 돈이. 테스트를 그래도 확실하게 해보죠. 나머지는 손가락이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 다 빠지고 칠백이십 원. 고대 저주. 공격 속도가 얼마냐 빠, 얼마나 빠르냐에 따라서 좀 갈릴 것 같아요. 물음표가 또 많이 생겼네. 춘하추동, 계절 대집합 이벤트, 풍량탑 오십 층. 많이 생기진 않았군요. 이건 뭐야? 봄의 대집합 대난투 스페셜 뭐 이런 게 있나봐요. 가을 대집합, 봄, 여름, 가을, 겨울이네. 오케이, 그렇다고 합니다. 또 나온 거 없고요. 네, 없습니다. 메뉴에서 어떻게 생겼는지 모양을 감상하고 바로 테스트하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고양이 베이커리. 아, 이게 그 빵이죠? 크루아상. 한 입 먹었네. 되게 몸이 좋은데 날렵한데 냥코치고? 야, 좀 던져봐라. 거리가 그렇게 길진 않고 이거는 전혀 냥코스럽지가 않네요. 다른 게임 캐릭터라고 그래도 믿을 듯? 자, 뭐 어디 가야 되냐면은 당연히 챌린지 배틀 가서 테스트를 해보죠. 빨리 꺼내야 돼요. 아니면은 다람쥐가 붙고 나서 원범 안으로 쏙 들어와서 공격을 아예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자, 공격 못하죠? 자, 저주 거는 모습을 봅시다. 공수, 공격이 되게 자주 일어나는데? 매즈칙은 최고죠. 단일 매즈긴 하지만 사거리는 뭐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 그 정도? 그 정도 느낌이고 쿨은 좀 길고요. 일단 고대 저주를 얼마나 자주 거는지 보려면은 좀 버텨줘야 되는데 한 방에 죽어버리니까 알 수가 없네. 죽으면서 저주에 걸려서 날아가지 않은 거 보니까 백 퍼센트는 확실히 아닌 것 같고 한 이십 퍼센트 이런 게 되는 거 아니야? 메두사 고양이를 테스트해봤듯이 이십 퍼센트는 진짜 안 걸리거든요. 웬만큼 쌓여도.
이십 퍼센트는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육 초, 칠 초, 팔 초, 구 초, 십 초. 어, 뭐가 어떻게 됐는지 픽픽 쓰러지고, 어, 뭐 잘 안 걸리고요. 몸도 되게 약한 것 같고, 고대 저주 확률이 상당히 떨어진다. 그건 알 수 있었네요. 야, 맨바닥에다가 왜 쏘니? 상당히 떨어진다. 이거 못 써먹겠는데? 확률이 몇 프로인지 궁금해서 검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써먹을 수 있는 캐릭터인지 없는 캐릭터인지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레어에서 최신에 나온 거겠지? 한 방에 찾았습니다. 체력 팔천팔백사십, 사거리는 이백팔십, 음, 삼백오십 아니고요. 이백팔십. 쿨은 십사 점 팔칠 초, 십오 초고, 디피에스는 이천삼백 대로 괜찮은 편이네요. 히트백 삼이고. 중요한 건 뭐냐? 고대 저주를 백 퍼센트인데? 구십 초간. 뭐지? 백 퍼센트인데 왜 한 번도 안 걸리죠? 아, 이 천사 에일리언 좀비만 걸리는구나. 예, 제가 미쳤, 미쳤나 봅니다. 네, 미쳤을 수 있잖아요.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